안녕하세요. 코인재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태준 교수입니다. 지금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하락장에 답답하고 힘드실 테니까 빠르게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브먼트가 상장 직후 상승분을 거의 반납하면서 반등하나 했지만 지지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무브먼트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결론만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 알트코인들의 대불장이 오지도 않았고 지금 비트코인이 조정을 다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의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가 끝나고 알트코인들로 자금이 유입되기 시작한다면 무브먼트는 이천오백 원까지 무난하게 상승할 거니까 물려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변동성이 심한 코인 시장은 매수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런 만큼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급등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모두가 힘든 이 시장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작게나마 도움드리고자 매일매일 아침 아홉 시 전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급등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최소 한 종목은 추천해드리고 있고 많으면 두 종목, 세 종목까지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락과 지지부진한 현재 시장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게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유드린 내용 차트로 같이 확인해 보시면 삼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카브 추천드렸었고 아홉 시부터 단 삼십 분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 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홉 시가 되면 바로 출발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홉 시 이후 매수 금지라고 공지드렸고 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는 어느 정도 수익 확정하시고 십오 퍼센트까지는 수익권에서 스탑 로스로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자고도 공지드렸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을 복리로 한 달 동안 십 퍼센트씩 수익 냈을 때 수익률은 천칠백 퍼센트입니다. 백만 원이 한 달 뒤에는 천칠백만 원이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전에도 문자 보시면 몇 월 며칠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모두 자세하게 공유드리고 있는데 매수가는 일봉이 갱신될 때 급등하는 종목이라 아홉 시 전에만 편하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의 지정가 매도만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십 퍼센트씩만 수익 내는 전략으로 구독자님들 계좌에 도움드리고 있고 급등 종목방 입장 방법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필수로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오팔구 구구공구 이 번호로 문자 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입장 방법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그런 거 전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종종 이 문자 수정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셔서 말씀드리는데 이거 이미지 아니고 수정한 거 아닙니다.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이십팔 일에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급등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하루 십 퍼센트씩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 문자 보내는데 일 분도 안 걸리니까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투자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급등 종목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무브먼트로 돌아와서 무브먼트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의 목표 가격은 이천오백 원인 건 변함이 없어요. 대불장 때 이천오백 원 갈 거니까 이천오백 원에서 물량 전부 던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어디서 사는 게 더 싸게 사는 건지가 중요하겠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힘들어하지 마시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더 싸게 사서 나중에 대불장 때 폭등하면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서 일일비 하지 마시고 나중에 저희한테 돌아올 큰 수익을 기다리면서 더 싸게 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어디냐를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지금 가격도 좋아요. 지금 가격에서 일 차로 매수하기 좋은 자리 같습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도 더 좋은데 이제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다음 가격대는 육백오 원이 그 다음 매집하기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리는 거 대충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분석 다 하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라고 다 정리해서 매수가만 콕콕 짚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육백오 원 매물대가 뚫리면 다음 매집하기 좋은 자리는 오백오십오 원이고요. 제가 보는 마지노선이 오백오십오 원인데 진짜 만약 이 가격도 뚫린다 그러면 사백육십오 원이 마지막 매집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오지도 않을 것 같지만 만약 여기 온다 그러면 사백육십오 원에서 풀매수 때리면 됩니다. 진짜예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추세가 전환됐다고 볼 수 있는 사백 일 이동평균선에서 잘 지지받고 다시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려면 비트코인이 무조건 버텨주거나 상승해야 되는데 이 사백 일선이 아직 깨지지 않았다는 건 시장은 아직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잠깐 이번 불장이 찾아왔을 때로 돌아가 보면 이십삼 년 삼월에 사백 일선을 넘고 나서 지금까지 상승을 해왔는데 시장은 계속 사백 일선에서 상승 추세 유지할 건지 확인하러 내려옵니다. 지금이 확인하려 내려온 시기예요. 그리고 이동평균선과 가격은 무조건 모였다가 벌어졌다가를 반복하는 특성이 있는데 지금 다시 모였다는 건 다음에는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그렇다는 건 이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을 해준다는 건 당연히 여러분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알트코인들이 뒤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처음에 급등 종목 공유 드리는 거 어떻게 하나하나 공유하냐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일일이 분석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놓치는 종목들도 많아서 급등방에 못 드린 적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 에이아이가 코딩 다 해주니까 제가 보는 급등 조건들 전부 에이아이에게 적용시켜서 조건 맞으면 신호 좀 발생시키는 코드 짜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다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이 지표 통해서 신호 발생한 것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지표를 공유하는 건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좀 힘들고, 대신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육오팔구 구구공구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방 입장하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칠 말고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신호 발생될 때마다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받고 싶으신 방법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아무 조건 없이 급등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코인 시장이 많이 하락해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좀 많이 힘드실 겁니다. 하지만 불장은요, 결국 다시 한번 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 많이 하락해서 멘탈적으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멘탈 잡으시고 지속적으로 시드를 늘려놔야 곧 오게 될 불장에서 졸업할 만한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까도 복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단돈 백만 원으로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급등 종목 삼십 번만 재투자하시면 천칠백만 원이 되니까 얼마나 말도 안 되게 좋은 기회겠습니까? 뭐 불장이 삼 개월 뒤에 오든 육 개월 뒤에 오든 언제 오든 결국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시드 늘려가면 되는 거예요. 멘탈이 무너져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결국 나중에는 할 수 있는 게 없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받으셔서 수익 꾸준히 내신다면 사실 불장이 최대한 늦게 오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최대한 큰 시드 만들어서 불장 왔을 때 오십 배, 백 배 불리면 돼요. 그쵸? 스트레스 받으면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즐겁게 수익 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